빛을따라서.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요, 너 하나님의 사람아 싸우라 라는 제목으로 계속 상고해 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육신과 싸우라에 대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십이 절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하나님의 사람이 피해야 할 세 가지는 곧 다른 교훈, 돈을 사랑하는 마음, 음행이 있고, 하나님의 사람이 따라야 할 여섯 가지로는 곧 의와 경건, 믿음과 사랑, 인내와 온유가 있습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이 싸워야 한 가지, 곧 믿음의 선한 싸움을 말합니다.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의 대상은 다음의 세 가지, 곧 육신, 세상, 마귀로 나눠집니다. 이 세 큰 원수들은 하나님의 사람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대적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람은 육신과의 싸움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육신이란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육신이라 할 때에는 인간의 죄된 성품을 말합니다. 육신의 또 다른 이름은 자아입니다. 자아는 나라고 인식하는 인간의 본성이면서 내적 모습입니다. 이 내적 모습을 알려면 자아의 성향을 알아야 합니다. 자아는 참으로 욕심이 많습니다. 자신의 욕구를 채우려고 하고 그것이 채워지지 않으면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자아는 참으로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입니다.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는데 관심이 많습니다. 자아는 모든 사람이 자기를 우러러 보기를 원하고 세상에서 자기가 가장 중요한 존재라고 생각하게 합니다. 자아는 언제나 자기 마음대로 하기를 원하고 다른 누구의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아는 자기가 잘못된 것이 있음에도 결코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아는 다른 사람을 비난하려고 하다가 쉽게 감정이 상하고 상처를 입습니다. 자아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를 좋아하지 않고 대신 원한을 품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용서하라고 하시는데도 자아는 결코 순종하길 원치 않습니다. 이런 사실을 인정하기 싫을지 모르시겠지만 이것이 여러분과 저의 내적인 모습입니다. 이런 자아는 우리 마음의 보좌에 앉아있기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마음의 보좌에 앉게 됩니다. 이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나 아직 한 가지 문제가 남아있습니다. 자아가 밖으로 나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아는 마음의 보좌만 양보했을 뿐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 안에 웅크려 있습니다. 그러다가 기회다 싶으면 언제라도 마음의 보좌에 앉기를 좋아합니다.
이 자아가 내 마음의 보좌에 앉아 있는 한 우리는 수많은 죄를 범합니다. 교만과 불평, 분노와 이기심, 거짓과 탐심, 음란 등을 거침없이 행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의 집에 거하시는 예수님을 근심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타락한 자아에 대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이길 것을 명령하십니다. 자아에 대한 승리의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곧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먼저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내 자신이 아무것도 아닌 자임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동시에 왕이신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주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육신 앞에서 자기를 부인하는 고백을 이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한 줌의 흙에 불과합니다. 저는 먼지요 티끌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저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주님은 저의 주인이요 생명이십니다. 오직 주님만이 제 몸에서 존귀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자신이 누구인지 정체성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우리는 그 은혜에 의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전 것, 즉 육신으로 특정짓는 옛사람은 지나갔습니다. 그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육신으로 사는 것은 옛사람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과 함께 새로운 본성을 지니고 태어난 새 사람으로 삽니다. 그런데 옛사람인 육신은 몸의 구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새 사람과 날마다 싸웁니다. 새 사람, 즉 하나님의 사람이 대항하여 싸우는 육신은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이요 성령을 거스르는 육체의 소욕입니다. 또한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이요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입니다. 이런 옛사람인 육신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성령을 거슬 뿐 아니라 죄를 짓도록 충동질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새롭게 지심을 받은 새 사람이 계속해서 항상 새롭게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거위가 알을 품으면 거위를 낳듯이 유혹의 욕심을 마음에 품으면 죄를 낳습니다. 그래서 유혹의 욕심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옷을 갈아입는 것처럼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따르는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하십니다. 옛사람과 새사람, 이 둘은 서로 추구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믿는 자 안에서 대립하고 서로 싸웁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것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운다는 것입니다.
육신 곧 자아는 길들이기 나름입니다. 사도 바울은 육신에 대해 자신의 몸을 쳐서 복종하게 했다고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몸을 복종시키는 강력한 무기로 하나님의 말씀을 맡기시었습니다. 육신의 옛 성품을 밀어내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울 때 그 말씀이 이기게 하시는 믿음을 만들어냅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신과의 싸움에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육신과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육신과의 싸움에서 믿음으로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킨 자에게 하나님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다 보면 상처가 생기고 흉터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를 두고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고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다 생긴 예수의 흔적이야말로 영광의 상처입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애청자 여러분, 육신과의 싸움인 믿음의 선한 싸움은 결국 누가 내 마음의 보좌에 앉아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내 마음의 보좌에 누가 앉아 있습니까? 육신 곧 자아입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이십니까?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보좌에 앉아 계시면 우리는 그분의 다스림 가운데 평강과 기쁨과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반면 자아가 앉게 되면 전에 행하던 옛사람의 습관대로 육체의 욕심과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다가 결국 사망과 실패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한 주 동안 이 육신과의 싸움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빛을따라서 지금까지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서울전화 삼천백사십일 국에 오천팔백오십삼 번, 공이 삼일사일 오팔오삼 번 서대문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곧이어 은혜로운 찬양을 들려드리는 소망의 기도 이 부가 이어집니다.